네, 음행, 아름다운 생명 사냥꾼 이런 제목으로 잠언 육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창세기 육 장에는 하나님의 홍수 심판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홍수 심판에 임했던 노아의 시대의 특징은 무절제였습니다. 그 시대는 육체의 욕망이 거의 절제되지 않는, 어, 그런 시대였습니다. 음란한 시대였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자기 보기 좋은 대로 또 자기 욕망이 이끄는 대로 절제 없이 거침없이 이성을 취하고 또 이성과의 관계를 가졌습니다. 심지어 거룩해야 할, 어, 하나님의 백성들조차도 똑같았습니다. 문제의식이 없었고, 어, 음란한 욕망을 따라 살기에 바빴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자녀들조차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어, 아내를 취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 욕망대로, 자기 욕망이 이끄는 대로 사는 위에 이렇게 바빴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온 땅에 가득한 그 음란함을 씻어내기 위해 큰 홍수 심판을 이렇게, 어, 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어, 이 시대도, 어, 비슷합니다. 어, 소설, 뭐 영화, 대중음악, 어, 이 매스미디어, 어, 날마다 이 그 모든 것들에서, 어, 음란한 삶을, 어, 멋있는 삶, 아름다운 삶, 또 행복한 삶인 것처럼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티비만 틀면 또 이 어떤 에스엔에스만 켜면 또, 어, 이 음란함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음란하고 무절제한 삶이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어, 사는 삶을 동경하고 또 그 삶을 따라 이렇게 음란하게, 어, 살고 있습니다. 어, 그 결과, 어, 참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에는, 어, 브레이크가 파열된 자동차가 내리막길을 달려가는 것처럼, 어, 사람들이 이 참 내리막길로, 어, 가정들이 내리막길로 이렇게 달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 참 이런, 어, 그 노아 시대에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어, 참 하나님의 그 구원을, 방주를 준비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았던 것처럼 우리가, 어, 노아와 그의 가족들처럼 어떻게 이 생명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이렇게 음란하고 무절제한 시대에, 어, 음행과 음란의 물결에 우리가 휩쓸려가지 않고 또 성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 이것이 이 잠언에서 그제와 또 오늘 이렇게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인데요. 우리가 이런 음란한 시대, 음행이 넘치는 시대에 성결한 삶을 사는 비결은 첫째는, 어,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잘 지켜야 된다 하는 것이죠. 이십 절, 이십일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여기에 대한, 어, 말씀은, 어, 여기에 보면 음란과 음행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어, 이렇게 한 번 더 언급합니다. 사실 우리가 어제 말고 그제 이렇게 음란을, 어, 음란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어, 잠언 오 장 뒷부분 말씀으로 이렇게 살펴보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음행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어제는, 어, 어제 하루를 건너뛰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한 번 더 경고하는데, 어, 더 경고하면서 그 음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음란과 음행에 휩쓸려가지 않을 수 있는가 하는 말씀을 하면서 아비의 명령을 지키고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목에 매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하는가 하면은 그렇게 하면 이, 어, 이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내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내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어, 그, 그렇게 어미의 법과 아비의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마음에 새기고 목에 매면 그것이 그의 길을 인도하고 또 그가 잘 때에 보호하고 깰 때에 더불어 말한다. 이렇게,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어, 그 어린 자녀를 그 부모가 지키고 보호하고 인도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어, 그 아비와 어미를 통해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어, 마음에 새기고 목에 매여서 살 때에 그 말씀이 우리를, 어, 지키고 또 인도하고 보호한다 하는 것이죠. 어, 그렇습니다. 어, 이 망망대해에서 이게 바다가, 어, 배가 바다에 이 정, 이 머물러 있으려고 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그 망망대해에서 바다가, 어, 배가 바다에 머물러 있으려고 할 때에 닻을 내립니다. 닻. 닻을 내려서 그 배가, 어, 바람이나 물결에, 어, 떠내려가지 않, 않게 되지요. 그래서, 어, 그 닻이 그 배를 잡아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목에 메고 가슴에 새길 때에 그 하나님의, 어, 말씀이 목에 메고 가슴에 새긴 그 말씀이 음란과 음행의 물결에 휩쓸리지 않고 휩쓸려가지 않게 우리를 한다, 도와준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야로 힘써서 주의 말씀을, 어, 이렇게 붙드는 것이 바로 우리를 음란과 음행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준다, 지켜주는 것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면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 충만할 때 외부의 악한 유혹도 우리에게 들어오지 않게 된다 하는 것이죠. 바라는 것은, 어, 우리 교회, 우리 부르심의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목에 메고 가슴에 새기기 위해서 새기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 애쓰는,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늘, 어, 그를 보호하고 지켜주는, 어, 이렇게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이 가을에 다른 어떤 것보다 우리 모두가 성경 읽기와 이렇게 큐티하기와 기도하기에 힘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을 열심히 읽고 또 기도하고 또 하나님 말씀 붙들고 또 이렇게 묵상하는 그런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두 번째로 보면 우리가 음란하고 이 무절제한 시대에 이 음행과 음란의 물결에 이렇게 떠내려가지 않고 성결한 삶을 살려고 하면, 어, 우리가 육적 아름다움을 탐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어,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목에 메고 있을 때에, 어, 그 악한 여인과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보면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흔, 흔, 홀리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 음행과 음란으로 유혹하는 이방 여인의 특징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어, 리얼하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보니까 호리는 말과, 어, 그 여기 이십사 절에 보면 호리는 말과 그 다음에 이십오 절에 나오는 그 아름다움이라고 표현되어 있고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눈꺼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말과 깜빡이는 눈꺼풀과 또 거기서 반짝이는 그 눈빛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 어, 이런 것들에 홀리지 말라, 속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믿음 없는, 어, 세상 사람들의 유일한 관심은 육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그들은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육체를 소중하게 여기고 또 육체를 가꾸고 꾸미는데 온 힘을 다합니다. 육체가 소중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육체만 소중하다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그 육체가 얼마나 공을 들이고 치장을 하고 또 꾸미기 때문에 그 육체가 아주 그야말로 빛나도록 유혹적입니다. 그래서 이 빛나는 육체를 가지고 가만히 둘 수가 없으니까 끊임없이 사람들을 유혹하고 또 그런 유혹을 통해서 이렇게 살아가는 삶이 무슨 낭만이나 아름다움인 것처럼 포장하고 또 그 유혹하는 자도 유혹에 빠지는 자도 그것을 합리화하면서 그 속으로 빠져들어가죠. 그래서 이러한 육체 유혹에 어, 참 빠져서 자기 가정을 깨고 또 자기 배우자를 버리고 이렇게 그 유혹에 굴복되어서 어, 이 그 다른 남편, 남자의 아내와 또 다른 아내의 남자와 음행에 빠지게 될 때에 감당할 수 없는 결과를 어, 맛보게 되지요. 그래서 그렇게 어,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울타리를 넘어서서 육체 유혹에 빠져서 이런 어, 음행, 타인, 타인의 배우자와 음행에 빠지게 될 때에 그 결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그런 육체의 탐닉한 결과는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제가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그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어, 그렇습니다. 이 불을 가, 가슴에 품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면 그 옷이 그 불에 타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어, 이런 이 음란과 음행에 빠져서 육체 유혹에 빠져서 음란과 음행으로 달려가고 또 음, 그 음녀에게 빠지게 되면 결국 귀한 생명을 불이 나서 그 집을 다 태워버리는 것처럼 불이 나서 사람도 죽게 만드는 것처럼 어, 결국 이 음행에 빠진 자는 겨우 한 조각 떡만 남기고 모든 것 생명까지도 다 잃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여기에 보면 남의 아내와 이렇게 간통하는 자는 어, 슬프, 숯불을 밟고 선자가 그 숯불에 반드시 발을 대이는 것처럼 엄청난 고통을 당하는 것처럼 반드시 고통을 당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어, 이 참 매스미디어가 아무리 어, 참 이 외도가 아름다운, 아름다운 것처럼 그리고 또 외도가 인간의 본성인 것처럼 묘사하지만, 그러나 인간의 그런, 어, 참, 어, 외도에 빠지게 될 때에 그 외도의 결과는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가정의 범위를 넘어선 외도의 결과는, 어, 참 이런 파국이다. 그래서, 어, 불에 대게 되고 또 결국은 그, 어, 이, 그 자신과 음행한 사람의 배우자로 인해서 큰 고통을 맛보게 된다고 경고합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보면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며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어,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자기 아내를 빼앗긴 남자가 그 아내를 빼앗아간 사람을 절대 용서하지 않고 또 어떤 보상으로도 그 마음을 돌이키지 않고 결국은 끝장을 낸다 하는 얘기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어, 육체의 유혹을, 어, 유혹을 따라 살면 안 되고 육체의 유혹을 따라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어, 이런, 어, 법도를 넘어가게 될 때에, 어, 이 음란과 음행에 휩싸이게 될 때에 결국은, 어, 생명도 잃게 되고 또 더 나아가서 이 큰 고통을 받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생명도 잃게 되고, 어, 이 끝없는 복수에 직면하게 된다 하는 사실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통과 이 불같은 진노를 이렇게 당하지 않는 길은 오직 한 가지, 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법도 안에 머물면서, 어, 배우, 하나님 허락하신 배우자를 소중하게 여기고 또 가정을 지키고 또 남의 아내를 탐하지 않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오늘날 이 외도와 불륜을 무슨 낭만적인 사랑처럼 아름다운 사랑처럼 그리는 그런 오늘날의 문화에 절대 속지 말아야 되겠고 또 그런 문화에 속은 척하면서 우리의 어, 잘못된 행위들을 어, 이렇게 합리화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과 또 우리 청년들에게도 그래서 우리가 어, 참 성결하게 사는 삶의 중요함을 잘 가르치고 또 세상 문화에 속지 않도록 시시때때로 이렇게 우리가 그들에게 어, 바른 어, 이런 이 사랑이 무엇인지 또 사랑의 모습을 어떻게 믿음의 가정 안에서 이루어가는지를 가르치고 또 본을 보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좀 이 가을에 우리 청년들을 많이 만나고 또 이 필요하면 집으로도 초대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어, 하면 그 우리 청년들, 우리 젊은이들도 아, 우리도 저 목사님처럼 저 집사님처럼 또 어, 이렇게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야 되겠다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꿈을 갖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가 어, 그런 성적으로도 순결하고 또, 어, 참 거룩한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혹시라도 우리 가운데 음행과 음란에 어, 젖어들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어, 음행을 저지르지는 않았다 할지라도 그런 음행과 음란의 이런 것들에 이렇게 젖어들고 있는 사람들이 이 우리가 있다면 오늘부터라도 이렇게 끊고 돌이킬 수 있기 바랍니다. 더 늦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결하게 사는 삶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 음란한 시대, 아주 음란을 아름다운 것처럼 묘사하는 이런 시대 속에 어떻게 성결한 삶을 살 수 있는가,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잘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것, 그리고 또 육체의 욕망에 탐닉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알고 어, 성경이 말씀하는 이런 아름다운 영적인 내면을 갖는데 힘을 쏟고 또 그런 어, 믿음으로 믿음 안에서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는 일을 좋은 본을 우리가 이 그런 삶을 살고 또 그런 본을 보이면서 우리 다음 세대를 이렇게 세워가는 일, 그 일이 우리가 이 음란과 음행이 물결치는 시대 속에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또 이, 이 살아가는, 하나님 앞에 성결하게 살아가는 삶의 길이다 하겠습니다.